뭐 이유가 있을까요? 특별하게?
근데 저도 첫사랑이랑 헤어졌을 때 5년 정도까지는 꿈에 나왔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사랑했군요.
힘들었어요?
네, 진짜 저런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 첫사랑을 제가 너무 좋아했었고 5년 동안 다른 사람 전혀 안 만나고 진짜 신기한 꿈도 막 많이 꿨어. 그 흰색 막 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빛도 막 있고 꽃도 막 많은데 거기 걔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응.
그래서 내가 가서 너무 보고 싶었다고 이렇게 안으면서 울면서 깨고 막 이랬었어요.
꿈에.
5년.
그게 기억이 나는 게, 그 꿈이 아직까지 기억이 나는 게 대단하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선명해서.
그러니까 그때 못 잊었던 이유는 뭐예요, 그냥?
그 너무 좋아했으니까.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아했었고 저기서 똑같이 나오는데 나는 안 끝났는데 나는 엄청 커지고 있는데
이별은 누가 구한 거예요?
차였어, 차였대.
상대방이 제가 차여서.
똑같은 상황이네요, 지금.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은 상황.
근데 이건 너무 오래 지나서
너무 길어요. 4년이면 아무리 첫사랑이라도 좀 긴데.
확실히 좀 오래 가는 것 같아.
잘 생각이 안 나겠지만 첫사랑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빠.
잘 기억이 안 나.
너무 옛날이라.
<laughs> 너무 예전이라.
너무 오래됐어.
근데 진짜 너무 슬픈 일이 있을 때 최대한 슬퍼지래요. 다 쏟아내야지 그게 치유가 되고 서서히 극복해 나가는 거지. 이걸 계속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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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이게 몇 년이 갈지 모른대.
그래서 그 전문적인 용어로 애도 작업이라고 표현을 해요. 충분히 내가 이만큼 상처를 입었고 이거에 대해서는 슬퍼할 자격이 있고 그래서 막 화낼 땐 소리도 지르고 막 슬픈 음악 들고 울기도 하는데 애도 작업을 어느 정도 했을 때에는 다시 좀 내 평상시에 일상생활이 가능하게도 돼야 되는데 지금 이분은 뭐 악몽에 시달리고 뭐 이런 감정에 시달리는 게 정상은 아니죠.
맞아. 그래서 이분이 저는 좀 참은 것 같아. 슬플 때 울고 막 소리 지르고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니까 지금 3, 4년이 지나도 그냥 계속 여기 응어리가 있는 거야, 계속. 그다음에 막 거기에 감정 물건들이잖아요. 핸드폰이니 뭐니 이런 거 사실 빨리 빨리 처분해야 되거든. 요즘 대세가 미니멀 라이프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근데 그거를 꾸역꾸역 들고 있는 게 아직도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